안녕하십니까. 씨피비씨 가톨릭 뉴스입니다. 제주교구가 삼 일운동 백 주년 기념위원회를 발족하고 활동 취지와 방향을 발표했습니다. 뮤지컬과 심포지엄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삼 일운동 정신을 지역사회에 나누겠다고 밝혔습니다. 제주교구는 그제 교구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삼 일운동 백 주년 기념위원회 사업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위원회는 제주 지역 삼 일운동에 앞장섰던 최정숙 교육감의 생애를 뮤지컬로 제작해 오는 오월 일주일간 무대에 올립니다. 또 삼월 일일 중앙주교좌 성당에서 삼 일운동 백 주년 기념미사를 봉헌하고 당시 희생된 사람들의 영혼을 위로하고 비폭력 평화운동의 정신을 기념합니다. 아울러 제주 지역 타 종교인들과 함께 삼 일 선언문을 발표하고 그 의미를 되새길 예정입니다. 위원회는 오는 구월엔 학술 심포지엄을 열겠다고 밝혔습니다. 심포지엄을 통해 삼 일운동 당시 가톨릭 교회의 모습을 성찰하고 삼 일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제주 지역 출신 애국지사들과 선교사들의 삶을 재조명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위원회는 이날 삼 일운동과 제주 사삼은 연관돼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위원장 문창우 주교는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비무장 집회에 모인 시민 일부가 미 군정 경찰총에 맞아 숨졌고 이것은 제주 사삼의 시작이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삼 일 만세운동 정신을 새롭게 찾아내고 부각시킬 때 제주도민 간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고 화해와 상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상으로 가톨릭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